IPO 공모주 종목 엑셀세라퓨틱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는 세포유전자 치료제 전용 배양배지 전문기업으로 세계 유일의 무혈청 화학조성 배양배지 기술을 확보하고 대량 배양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는 중간 엽줄기세포 전용 무혈청 배지의 출시를 시작으로 동물성 유래물질을 배제한 무혈청 화학조성 배지를 개발하고 제품을 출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였을 뿐만 아니라 배양 시 세포 성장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을 극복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제나 유전자 치료제, 엑소좀 등 재생의료 치료제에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은 희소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세계 의료시장에서 글로벌 기업들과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연간 십만 리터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세포 배양 배지 생산시설을 확보하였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의 주요 핵심 기술인 엑스피오알티는 다양한 세포를 사용하는 사용자의 관점에서 최적의 배지를 개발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으며 현재는 이 기술을 접목하여 여러 세포의 맞춤형 배지를 개발하고 있고 이를 응용 확장하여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엑소좀, 오가노이드, 바이오리액터 등 다양한 바이오 산업 분야에서 세포 배양을 위해 배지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첨단 바이오 의약품에 접목되는 면역세포 전용 배지를 개발하고 푸드테크, 인공혈액, 기능성 화장품 원료 등 다양한 종류의 세포가 기반이 되는 시장을 위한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엑셀세라퓨틱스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연속해서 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한 점은 투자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통상 바이오텍의 경우 상장 전 십억 원대의 매출을 일으키는 경우가 드뭅니다. 앞서 총판 계약 및 고객사 확보 등의 사업화 결과가 무르익으면 매출 성장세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표 주관사는 대신증권으로 공모가 밴드는 육천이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이며 유통 가능 물량은 오백십이만 삼천팔백오십오 주입니다. 또한 시가총액은 육백칠십일억 원에서 팔백삼십삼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유월 삼일에서 유월 십일까지, 청약기일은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로 상장 예정일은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세포유전자 치료제 시장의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십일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팔십칠억, 순이익 마이너스 구십이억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기준 매출액은 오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이십억, 순이익 마이너스 이십이억 원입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엑셀세라퓨틱스는 중간엽줄기세포 전용 배지와 모유두세포 전용 배지, 각질세포, 엑소좀 전용 배지 등 다양한 전용 배지를 출시하며 많은 기업과 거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세포유전자 치료제 전용 배양배지 개발 분야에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약점으로 바이오 기업으로 상장하려는 기업 중 매출액이 십억 원이 넘는다는 점은 주목할 만하지만 영업이익으로 전환하기에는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점이 투자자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회로는 엑셀세라퓨틱스는 첨단 바이오 의약품 전용, 배양육, 바이오 의약품 맞춤형, 오가노이드, 인공혈액 등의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배지를 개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세포 유전자 치료제 대표 기업들이 엑셀세라퓨틱스의 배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써모피셔, 후지필름, 론자 등 글로벌 빅파마가 장악하고 있는 세포배지 시장에서 엑셀세라퓨틱스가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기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엑셀세라퓨틱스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이 점 사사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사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영육 점으로 바이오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국내 바이오 기업의 배지 해외 의존도는 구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글로벌 빅파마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기업이 세포배지 시장에서 성장하는 스토리텔링은 투자자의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또한 공모가 상단 기준 valuation이 팔백억 원에 불과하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큰 부담은 없는 가격이라고 판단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기준 매출액 오억 원을 기록하며 매출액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상장 전후로 호재 뉴스까지 더해진다면 주가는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